불타오르는 로키.
첫 임무에서 제트를 taming해오다니 아주 잘했다. 게다가 지구의 메카니멀까지 손에 넣은 것은 뜻밖의 큰 수확이었다. 계속해서 메카니멀을 모아라. 먼저 도라, 고브, 트램을 찾도록. 그들에 대한 정보는 너희한테 넘겨준 메카니멀 레이더에 기록돼 있다.
네, 알겠습니다.
드디어 나의 야망인 세계 정복을 실현할 날이 다가왔다. 그래, 마침내 때가 왔구나.
아, 닥터 X가 준 정보에 따르면 고부는 뜨거운 걸 좋아한다고 했어. 그래서 불을 사용하는 철공소나 고기를 굽고 있는 캠핑장 같은 데를 돌아봤지만
아무데도 없잖아.
이렇게 되면 레이더에 잡힌 메카니멀을 무조건 taming하는 수밖에 없겠어. 네, 이 근처에 메카니멀이 있는 게 분명한데. 어? 어?
뛰어! 절대 멈추지 마! 사나이의 의지를 보여주라고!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자자, 힘내! 할 수 있어! <laughs> 파이팅! 왜 그래?
이제 더는 못 뛰겠어.
포기하지 마!
어? 넌 누구야?
대답해! 왜 도중에 포기하는 거지?
그야 너무 힘들어서 이젠 단 한 발짝도 움직일 수가 없어.
힘들다고 여기서 포기하면 영원히 결승선에 도착하지 못해! 한 발짝 더! 한 발짝 더! 어때? 이걸로 넌 세 발짝이나 결승선을 향해 전진한 거야! 응!
<laughs>
얘들아, 저기 가서 차라도 한잔할까?
데이지와 데이트라니 정말 행복해.
어? 이 근처에 메카니멀이 있어. 그게 트램인지 아닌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 가게 진짜 이상하다, 그치? 냉장고가 가게 안을 막 걸어다녔다고. 선풍기가 헬리콥터처럼 날아다녔잖아.
저 얘기 들었지? 가보자, 코카트.
좋아, 데이지와 함께라면 어디든 가겠어. 아, 예!
좋았어. 오늘도 한 남자의 길을 지켜봤군. 그런데 넌 이름이 뭐야?
에? 내 이름은 고부인데 무슨 볼일이라도 있어?
뭐라고? 네가 바로 그 고부야?
뜨거운 걸 좋아한다는 게 바로 이런 뜻이었군. 로키랑 죽이 잘 맞을 것 같은데?
우와! 방금 사나이들의 뜨거운 운명을 느꼈어! 고부, 내 친구가 되어줄래?
우와, 나도 네가 마음에 들어. <laughs>
Taming on! 난 로키야. 사나이의 길을 함께 걸어가 보자.
좋았어.
<laughs>
우리 셋 아주 멋진걸?
너인가? 어제 찬한테서 디스크 캐논을 빼앗아간 나로라는 테이머가.
아니, 난 나로 친구인 로키인데.
반다인이잖아.
뭐라고? 저 녀석이 반다인이라고? 반다인! 당장 나랑 메카니멀 배틀을 하자!
좋아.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가자. 로키라고 했나? 나로의 친구? 친구는 모두 몇 명이지?
데이지까지 합쳐서 셋. 아이, 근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나하고 싸우자!
너도 세계 정복인지 뭔지를 꿈꾸고 있는 건가?
그건 나로의 꿈이야. 난 단지 강해지고 싶은 것뿐이라고. 괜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싸우자!
무슨 말을 해도 소용이 없겠군. 하는 수 없지.
Set up 메카드!
마음에 들었어!
어.
간발의 차로 내가 이기긴 했지만 너도 그에 못지않게 멋지게 잘 싸웠어. 반다인, 넌 내가 기대했던 것 이상이야. 좋아, 결정했어. 널 내 평생의 라이벌로 인정해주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laughs> 앞으로도 온 힘을 다해 싸우자. 그리고 배틀을 통해 서로 발전해가는 거야. <laughs> 다음에 또 만나자, 반다인!
어쩌면 지금까지 싸웠던 그 누구보다 벅찬 상대가 될지도 모르겠군.